물건 상차지에 가서 이제 카메라가 있는지 잘 봐야 되거든요. 뭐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번화가에 가면은 이제 도로 쪽에 차를 세워놓으면은 몇 분 있으면은 바로 찍혀요. 저 불법 주차 단속해가지고 카메라가 워낙 많으니까 이제 과태료 물리게 되는 상황이 되니까요. 차를 이제 상차지에서 주, 주차를 하든지 대기를 할 때 카메라가 있는 곳을 좀 피해서 한쪽에다가 대어야 되거든요. 카메라가 없는 곳을 좀 찾으셔가지고, 어, 그래서 카메라가 너무 많다 보니까 어, 좀 서울은 좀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. 그리고 차도 워낙 많고, 그래서 물건을 싣고 이제 가셔서 상차지에서는 카메라를 좀 피해서 주차할 필요가 있어요.